안녕하십니까, 리뷰머신입니다. 요즘 스탠바이미의 인기가 엄청나더라고요. 새로운 신제품 스탠바이미 고도 나오고, 처음에야 스탠바이미 야 이런 걸 왜 쓰냐 했었는데 이제는 스탠바이미 자체가 움직이는 TV의 하나의 고유명사, 대명사가 되면서 막 스탠바이미 고도 나오고 삼성 제품을 스탠바이미처럼 만든 삼탠바이미도 인기를 끌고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중소바이미도 인기를 끌고 오히려 진짜 TV보다도 더 인기가 있는 게 이 스탠바이미 같은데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. 스탠바이미 사시면 후회할 수밖에 없습니다. 왜냐? 가격은 너무 비싼데 해상도, 화면 크기 등 이것저것 불만족스러운 게 많기 때문이죠. 저 역시도 스탠바이미를 나오자마자 샀다가 며칠 써보고 이건 아닌 것 같아, 그래서 당근했던 경험이 있는데요. 일단 왜 그런지 말씀드리면요, 일반 스탠바이미 제품은 FHD 해상도에 화면도 27인치, 그러니까 모니터 같은 걸로 보면 솔직히 사양이 좋은 모니터가 아닌데 가격이 80만원. 저렴한 겁니다. 저는 100만원 조금 넘는 돈 주고 샀었어요. 저렴해진 건 맞지만 야 80만원 이 돈 주고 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스탠바이미 너무 사고 싶어, 지금 막 머릿속에 스탠바이미밖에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, 제가 방법 알려드릴게요. 50만원대로 스탠바이미보다 화면도 훨씬 크고 화질은 무려 4배나 더 좋은 거 쓸 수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되냐? 스마트 모니터를 쓰면 되는데요. 여기 뒤에 있는 것도 스마트 모니터입니다. 요즘 TV를 보면 스마트 TV라고 저처럼 별도의 노트북에 연결하거나 뭐 다른 TV랑 연결하거나 뭐 하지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리모컨만 가지고 유튜브, 넷플릭스 이것저것 다 볼 수 있거든요. 요게 요즘 스마트 TV의 매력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요즘 삼성이 출시한 M7 모니터가 46만원 정도 합니다. 여기에다가요 8만원 정도 하는 이동형 거치대를 달아주기만 하면 50만원대로 스탠바이미보다 훨씬 더 해상도가 좋은 스마트 모니터, 스마트 TV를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. 4K 해상도에 32인치 화면도 크고 리모컨과 자체 스피커까지 있어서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고화질 영상을 시청할 수 있다는 건데요. 심지어 얘는 삼성인데 LG보다 훨씬 더 가격이 저렴해요. 만약 여러분이 삼성 제품으로 일명 삼탠바이미를 만들고자 한다면요, M7 모니터와 M8 모니터 이렇게 고민이 될 건데요. 둘 다 4K 해상도에 32인치입니다. 대체 뭐가 좋은 거지? 고민하지 마시고요. 그냥 M7 고르세요. 저기 요 뒤에 있는 게 M8인데요. 가성비로 따지면 M7을 이길 수가 없어요. 조금의 차이라고 한다면 웹캠이 달려있냐 안 달려있냐 정도인데 웹캠 잘 안 쓰잖아요. 삼탠바이미로 만들어 써도 괜찮지만 저처럼 그냥 책상에 두고 4K TV로 4K 모니터로 쓰기에도 정말 좋은데요. HDMI 포트가 있어서 이렇게 노트북이나 컴퓨터에 연결해서 쓰기도 좋고요. USB-C 타입만으로도 컴퓨터 혹은 태블릿과 연결이 가능해서 확장성이 진짜 좋습니다. 좁은 공간에 TV 따로 모니터 따로 둘 일이 없으니까 자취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릴 수 있는 모니터예요. 그리고 요즘 이 삼성의 대항마로 LG의 마이뷰가 또 뜨고 있는데요. M7보다 가격이 조금 나가긴 하지만 확실히 화질이 더 좋아요. 최근에 제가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. 둘을 놓고 비교해보니까 너무 생긴 게 비슷하고 디자인도 비슷하고 크기도 똑같고 뭐 이것저것 도대체 누가 누구야 라고 하면서 헷갈릴 정도인데 M7은 상대적으로 화질이 떨어지는 VA 패널이지만 마이뷰는 IPS 패널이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색을 얼마나 더 정확하게 표현하냐 정도를 나타내는 sRGB 수치만 봐도 마이뷰가 훨씬 더 높습니다. 그래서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볼 때 훨씬 더 쨍하고 선명한 색감을 보여줘서 이 화질에서 오는 만족감은 확실히 LG가 좋긴 하더라고요. 스탠바이미 말하는 거 아닙니다. 마이뷰, 스탠바이미보다 더 저렴해요. 여기에 스피커도 음질이 뛰어나서요, 웅장한 소리와 함께 폭발하는 막 장면이나 다양한 CG가 나오는 그런 영화 보면 야, 이게 분위기가 장난 아니거든요. 그리고 밝기도 삼성 M7에 비해서 마이뷰가 더 밝아서 밝은 낮 어두운 밤 이런 상관없이 하루 종일 침대, 소파에 누워서 보기 좋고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내가 가성비를 신경 쓴다 라고 하면 스탠바이미보다는 삼성의 M7 모니터를 거치대를 붙여서 3텐바이미로 만들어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. 나는 화질이 정말 중요하다 라고 한다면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스탠바이미보다는 훨씬 더 좋고 3텐바이미보다도 화질 좋고 더 밝은 마이뷰를 사서 거치대를 붙여 마이뷰 텐바이미 요거를 직접 만들어 쓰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두 제품 너무 좋긴 하지만 50만원 이상은 쓸 여유가 없다, 좀 더 저렴한 거 없나? 라고 고민하신다면요, 저는 중소바이미를 추천드립니다. 중소바이미란 게 제품이 따로 있는 게 아니고요, 중소기업의 스마트 TV에 거치대를 설치해서 스탠바이미처럼 쓰는 걸 우리는 그냥 퉁 쳐서 중소바이미라 부르고 있습니다. 제가 최근에 와이드 무빙뷰라는 제품을 구매해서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, 이게 만족감이 장난 아닙니다. 왜 그러냐? 일단 크기가 무려, 놀라지 마세요, 43인치. 잠깐만, 43인치요? 이거는 TV 아닙니까? 그렇죠, TV잖아요. 스마트 모니터가 아니라 스마트 TV입니다. 처음에 보고 야, 이거 너무 큰 거 아닌가? 이거 거의 거실에 써야 할 정도인데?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막상 써보니까 43인치 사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32인치? 이것도 뭐 나쁘지 않아. 뭐 방 안에서 중소바이미 만들어 쓰기에는 괜찮은데, 이게 뭐랄까, 그 침대에 딱 누워서 이렇게 볼 때 좀 더 컸으면 좋겠어. 근데 43인치, 침대에 누워서 영화 보잖아요? 여기를 빠져나올 수가 없어. 이곳이 영화관이야. 역시 TV나 모니터는 거거익선이 찔린 것 같아요. 그리고 해상도도 4K입니다. 4K라고 하지만요, 중소기업이면 괜히 안 좋을 것 같고 뭔가 불안하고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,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와이드뷰뿐만 아니라 뭐 TCL, 이스트라, 더함 등 다양한 중소기업 제품을 써봤는데 대부분의 제품들이 화질이 굉장히 뛰어나더라고요. 그러니까 삼성, LG만 무조건 고집하기보다는 이렇게 중소기업 제품도 충분히 쓸만하다라는 거 말씀드립니다. 덕분에 TV, 유튜브, 넷플릭스 모두 고화질로 보는데 심지어 가격은 더 저렴하고 화면은 더 크고 쓸 때마다 볼 때마다 만족도가 계속해서 올라가더라고요. 그리고 귀찮게 모니터 따로 사고 거치대 따로 사고 할 필요 없이 한 번에 TV와 스탠드를 구매할 수 있으니까 요 점도 편리하고요. 다만 이게 TV가 크기가 크고 무게도 좀 나가는 편이다 보니까 얘를 지지하는 이 거치대도 좀 무겁습니다. 그래서 스탠바이미처럼 쉽게 이것저것 왔다 갔다 하기는 좀 불편했는데, 그래도 우리가 뭐 이걸 들고 이사 가는 게 아니잖아요. 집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니까. 그리고 무엇보다 가격이 30만원대. 진짜 저렴하죠? 만족도가 수직 상승합니다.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요, 스탠바이미 사고 싶다, 일단은 그 마음은 접어두세요. 스탠바이미보다는 삼성 M7 스마트 모니터와 함께 거치대를 쓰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고요, 화질도 좋습니다. 그런데 나는 이것보다도 더 화질이 좋았으면 좋겠어, 더 화면이 밝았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역시 화면은 삼성보단 LG죠. LG의 마이뷰를 선택해서 거치대를 따로 설치해 쓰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삼성, LG 좋은 거 누가 몰라 하지만 나는 내 지갑을 더 신경 쓰고 싶어 라고 한다면 중소바이미, 그 중에서도 와이드 무빙뷰를 선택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쓴다면 굳이 스탠바이미 안 사도 훨씬 저렴한 가격에 훨씬 더 만족도 높은 제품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 말한 내용은 제가 잘 정리해서 고정 댓글에 제품 링크와 함께 적어두겠습니다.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면서 좋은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!